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제이에스티나 여성용 VERO MD 숄더백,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멋진 선택. 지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질스튜어트 다이아하트 크로스백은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적입니다. 다만 포장 상태는 아쉬움이 있네요. 선물용으로는 직접 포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3위입니다. 제이에스티나 SARAH MD EW 쇼퍼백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질스튜어트의 브라운 로젤라 버킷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멋진 아이템입니다. 하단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KORELAN의 질스튜어트 데이지꽃 크로스백은 외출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